너무너무 잘 쓰고 있고 잘 먹고 있고 내돈내산 추천템 쉐이크가 배가 잘 안 차요. 헉! 대박이다. 알이 되게 실해요. 정말 진짜 아, 이것도 뭐 맨날 다 추천하는데. 안녕하세요. 음, 맨날 이제 막 브이로그만 하다가 저도 이렇게 컨텐츠를 찍어보는 건 이제 좀 처음인데 뭘 할까 조금 고민을 해봤어요. 그래서 아, 나도 뭔가의 컨텐츠를 하나 보여드리면 진짜 좋겠다 싶어가지고 막 인스타에서는 라이브도 되게 많이 하고 막 되게 그런 것들을 되게 서스럼 없이 하는 편인데 이렇게 뭔가의 컨텐츠는 사실 조금 민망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유튜브를 막 하다 말다 하다 말다 하다가도 이제 막 이렇게 찍어본 적은 없는데 이번 기회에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이렇게 앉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보여드릴 첫 번째 컨텐츠는 음, 내가 너무너무 잘 쓰고 있고 잘 먹고 있고 집안에서 쓰는 것 중에 내돈내산 추천템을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가장 첫 번째로는요, 블랙빈 쉐이크. 이거는 정말 빼놓을 수가 없어요. 이거는 진짜 빼놓을 수가 없고 아마 제 인스타 보시는 분들이면 너무 익숙하실 거예요. 제가 이제 한 삼, 이제는 삼 년 전이죠. 삼 년 전에 이제 바디 프로필을 할 때 이제 식단을 하잖아요. 그때 저는 쉐이크를 안 먹었어요. 왜냐면 나는 쉐이크가 배가 잘 안 차요. 배가 잘 안 차가지고 항상 닭가슴살에 현미밥하지 쉐이크는 절대 먹지 않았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작년에 이제 펄포즈라는 브랜드를 이제 원래 알고 있었고 언니 때문에 원래 알고 있었고 했는데도 이제 물만 사 먹다가 어느 날 쉐이크 국밥이라는 레시피가 올라온 거예요. 그게 나한테는 너무 헉! 대박이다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걸 어떻게 먹냐면요. 이 펄포즈 블랙빈 쉐이크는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 정도씩 프로모션 기간이 있어요. 그래서 정상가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홈페이지에서 구매를 할 수 있는데 저는 이제 그때마다 되게 대량 구매를 많이 하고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한테 선물도 되게 많이 드리고 막 그랬어요. 그리고 총 일곱 팩이 들어있는데 까면 요렇게 요게 일곱 개가 들어있어요. 열량은 이백이십이 칼로리고요. 당이 진짜 적어요. 당이 이 퍼센트예요. 언니랑 제가 친해요. 그래서 이제 언니랑 막 얘기를 하는데 언니가 이런 당이나 이런 거에 정말 많이 신경을 써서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저는 너무 잘 먹고 있고 이거를 먹는 제 꿀팁을 소개를 해드리면 여기에다가 물을 타죠. 물을 타요. 물 타고 뭐 이것저것 넣어서 먹어요. 그래서 저는 펄포즈 블랙빈 쉐이크에 이렇게 넣어서 먹는데 이제 그거랑 같이 먹는 것들을 좀 자세히 소개를 해드리면 요거를 빼놓을 수가 없어요.
짜잔! 요거 그래놀라, 오 그래놀라 마켓 오 거거든요. 제가 이거를 마켓 컬리에서 처음 샀어요. 컬리에서 처음 샀는데 여기 안에 있는 그래놀라가 아까 말했듯이 여기 안에 있는 그래놀라랑 되게 식감이 비슷해요. 그래서 이질감이 없고 배가 많이 불러요. 이거 많이 같이 먹으면. 근데 전 좀 많이 타서 먹긴 해요. 그래서 요거를 같이 먹는 걸 추천드리고, 초코맛도 먹어봤었거든요. 이거 단백질이 초코맛이 있는데 어 그거는 초코가 여기 쉐이크 거기에 이렇게 녹아나와가지고 쉐이크 본연의 맛을 좀 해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걔보다는 얘를 더 추천드리고, 나는 이건 시리얼보다 그래놀라가 더 좋아 라고 하시는 분들, 저는 이제 그럴 때는 뭘 먹냐면 얘 대신에 요거 수바놀라 그래놀라를 먹어요. 이게 제가 지금 한 세 통 먹었나? 그래서 네 통째인데요. 얘가 견과류인데 이게 설탕이 안 들어갔다고 알고 있어요. 그리고 알이 되게 실해요. 가격대는 막 엄청 싼 편은 아니거든요. 가격대가 엄청 싼 편은 아닌데 정말 만족스럽고 맛있어요. 그래서 밤에 막 너무 배가 고프고 하다 그러면 저는 이런 걸 그냥 한 줌씩 주워 먹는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두 번째는 계란이에요. 이제 저는 그 집에서 막 삶은 계란 기계도 있고 한데 저는 사실 귀찮아서 그런 걸 잘 못해요. 음, 그래서 컬리에서 주문을 해먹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건 컬리 추천템이죠. 컬리에 보면 반숙란이 팔아요. 제가 이제 구운 계란도 사 먹어봤는데 구운 계란보단 이 반숙란이 진짜 맛있거든요. 근데 단점이 있으면 너무 까기가 힘들어. 이게 까는 게 정말 너무 힘들어가지고 저는 종종 성현이를, 종종이 아니지? 거의 매번 우리 남편이 까줘요. 근데 우리 남편도 잘 못 까요. 그래서 우리 남편도 가서 되게 지옥에서 온 계란을 많이 만들어주거든요. 그래서 이게 감동란 같이 이렇게 좀 간이 되어 있는 계란이라서 밥 먹을 때 약간 저는 항상 그래놀라 요거 쉐이크 먹을 때 항상 요거 두 개씩 까먹고 배가 고프면 뭐 세 개도 까먹어요. 뭐 일반 삶은 계란보다는 간이 되어 있으니까 칼로리는 높긴 하겠지만 어쨌든 간에 딴 거 먹는 것보단 나으니까 이거를 되게 많이 먹는 스타일이에요. 어, 이렇게 하여튼 이렇게 지옥에서 온 계란. 이게 안에 촉촉해요. 음, 따로 소금이나 이런 거 찍어 먹지 않아도 너무 맛있어가지고 떨어질 때마다 재구매해서 먹는 아이템이에요. 다음은 인스타로도 진짜 추천 많이 했었는데 에스알비 효소 클렌저예요. 제가 그 클렌징 오일이나 크림이나 이런 걸 쓰는 걸 진짜 귀찮아해요. 정말 귀찮아해서 이중 세안을 안 하고 그냥 하나로만 세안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되게 많은 것들을 써봤는데 제가 되게 만족했었던 건 이 에스알비 이전에 라셀르 곡물, 곡물 파우더라고 이 곡물 향이 나는 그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도 인스타에서 공구 통해서 샀었는데 되게 저렴하게 샀죠. 공구로 샀으니까. 그래서 계속 몇 번 재구매를 했는데 이제 그분이 공구를 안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공구를 하는지 찾을 수가 없어서 그걸 못 쓰고 이제 다른 거 되게 막 많이 썼었어요. 근데도 이제 얘가 가루형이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각질 제거도 같이 되는 것 같고 되게 순하다고 그때도 생각을 해서 가루로 되어 있는 클렌저들을 되게 많이 찾았었는데 못 찾았었거든요. 그러다가 어느 날 제가 즐겨보는 유튜버가 있어요. 소령님이 계시는데 그분이 요거를 추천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때 구매를 해서 써봤는데 헉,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얘가 쌀, 쌀뜨물 미강 효소 파우더 세안제예요. 그래서 여튼 뭐 일, 이름부터 너무 건강하고 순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요걸로 세안을 다 지워요. 뭐 마스카라 안 지워지는 거 뭐 이런 거 했을 때만 이제 가끔 이렇게 하고, 대부분 마스카라를 안 한 날에는 요걸로만 세안을 다 하는데 진짜 좋습니다. 이거 정말 추천이에요. 진짜 추천이고, 그 다음은 이거는 정말 진짜 아 이것도 뭐 맨날 다 추천한데, 이거는 제가 뭐 저번 유튜브에서도 보여드렸었는데 괄사예요. 제가 괄사 이런 거 되게 관심이 많아요. 기-, 집에 기기들도 있고 되게 관심이 많은데 결국엔 다 잘 안 쓰게 되는 거예요. 뭐 진짜 유명한 자스 많아요. 튤립도 있고 뭐 하트도 있고 뭐 바디 괄사도 있고 집에 진짜 많거든요. 근데 결국엔 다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어느 날 지난 여름에 이제 그 환승연애에 나오셨던 나연님이 유튜브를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걸 봤는데 이제 막 얼굴형 관리 이런 게 나왔는데 이제 그걸 봤어요. 제가 웬만하면 또 그런 거 안 보는데 그날따라 그게 되게 보고 싶었어. 그래서 그걸 봤다? 봤는데 이 조그마한 괄사를 소개를 하시는 거예요. 나연 괄사. 쳤는데 한 군데 딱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이제 공구하는 데가 있나 찾아봤는데 공구하는 데도 없어. 근데 이게 그때 당시에 오만 원인가 그랬어요. 아, 근데 이제 나는 나를 알잖아. 이걸 내가 사서 잘 쓰지 않는 스타일이라는 걸 되게 굉장히 잘 알아요. 그래서 아, 이 오만 원이 아, 쓰기가 되게 애매한 거죠. 아, 사서 써보고는 싶은데 아, 뭔가 내 돈 주고 사긴 되게 아까운 거야. 그래서 이제 그냥 마음속에 이제 위시로만 가지고 있었죠. 되게 위시로만 가지고 있다가 생일 때 이제 혜린이 언니가, 친한 언니가 저한테 수빈아 생일 선물 뭐 갖고 싶어? 라고 얘기를 해서 언니 나 갖고 싶은 거 있다. 그래서 언니한테 이거를 사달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했는데 지금 벌써 이제 올해 일월이잖아요. 지금 육 개월 지났는데 정말 너무 잘 써요. 너무. 되게 되게 조금해서 어떻게 쓰냐면 평소에 이제 저는 얼굴에 막 직접적으로 괄사를 하는 걸 막 많이 좋아하진 않아서 그동안 다른 걸 안 썼을 수도 있어요. 근데 막 라이브 할 때도 말씀드렸고 막 제가 화장 라이브 되게 자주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때도 말씀드렸는데 저는 스킨케어를 하면서 이 여기 눈 밑에 여기랑 인중 풀어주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거기를 풀어주면 되게 얼굴 근육도 잘 움직이고 사진도 금방금방 잘 찍게 되고 약간 자면서 뭉쳐있던 얼굴 근육들이 풀리는 느낌도 받고 항상 얼굴이 부었다 싶으면 저는 귀를 되게 많이 만지고 이렇게 귀 뒤랑 여기 흉쇄유돌근 있는 곳이랑 여기를 되게 많이 풀어주거든요. 근데 그때 사용하기가 진짜 좋아요. 그래서 제가 이것도 잠깐 보여드리려고 옷도 이렇게 입고 왔거든요. 근데 이 정말 너무 좋은 게 이렇게 있으면 정말 그냥 간단해요. 작, 작으니까 여기로 이렇게 목을 이렇게 쓸어주기도 하고요. 보면 이렇게, 이렇게 쓸어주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 귀 뒤 있죠? 귀 뒷부분 여기 여기를 이렇게 막 눌러주고 막 비벼줘요. 막 비벼주고, 그리고 귀 밑에, 귀 밑에 움푹 패인 곳 여기도 되게 많이 눌러줘요. 그래서 여기 세 군데를 집중적으로 항상 많이 해주는 편이에요. 오늘따라 얼굴이 되게 많이 부었다 싶으면 아침에 머리 감고 나와가지고 이거 이렇게 하면서 물 마셔요. 물 마시고 그렇게 하다 보면 되게 붓기가 빨리 빠지기도 하고 얼굴이 되게 금방 뭐랄까 정돈이 되는 느낌? 그리고 얘도 이제 얼굴에 한다고 하면 제가 지금 화장을 안 지워서 얼굴에 하기가 조금 그런데 여기 눈 밑에 그리고 여기 인중 그리고 눈썹 근육 눈썹 근육 있는데 그리고 이제 가끔 가다가 여기 이런 데도 해주긴 하는데 저는 이런 데는 그렇게 크게 많이는 안 하는데 하면 좀 시원해요. 나는 필수로 지나가는 부분은 아니고 필수로 지나가는 부분은 귀 뒤, 귀 밑, 목 옆 이렇게 세 개는 정말 필수로 지나가는데 이거 정말 너무 추천이에요. 백토웨이브 미니 괄사 진짜 짱짱 추천. 내가 평소에 괄사를 사서 진짜 다 굴린다 하시는 분들도 이거는 정말 잘 쓰실 거예요. 진짜 너무너무 추천합니다. 뭐 벌써 보니까 뭐 제가 지금 이것도 소개해주고 저것도 소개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거의 끝났어요. 그래서 마지막 하나 남았는데 이제 제가 옷을 하잖아요. 이제 의류를 이제 사진을 찍고 하고 출장도 되게 많이 가고 뭐 스튜디오도 굉장히 많이 다니고 하니까 저는 항상 옷을 다려 입어요. 되게 그런 거에 되게 민감한 사람이거든요. 뭐 제가 옷 관리는 못할지언정 내가 입는 옷은 다림질을 되게 열심히 하는 스타일이죠. 그래서 항상 스팀 다리미에 대한 질문을 종종 받았었는데, 제가 이제 저희 본가에 또 스팀 다리미가 있고 사무실에도 스팀 다리미가 있어요. 스탠드형 스팀 다리미가 있는데 그걸 다 제치고도 너무너무 추천하는 스팀 다리미, 바로 보만 스팀 다리미입니다. 얘 사용한 지가 진짜 오래돼서 좀 꼬질꼬질해요. 근데 지금 벌써 몇 년 됐지? 제가 이거를 십칠 년도, 십칠 년도에 회사 생활할 때 추석 선물을 막 선택하라고 선택지가 몇 개 있었는데 그중에 나한테 제일 필요한 게 요거였어요. 스팀 다리미. 그래서 요거를 선택을 했는데 정말 너무 좋아요. 너무. 지금 벌써 그러니까 지금 십칠 년도 초에 받았으니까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팔 년 차잖아요. 근데 망가진 적도 없고 아직도 너무 잘 나오고, 그래서 항상 출장 갈 때도 꼭 챙겨서 다니고, 스탠드형, 뭐 핸디형 정말 스튜디오 가서도 되게 다양한 모델을 접하고 했는데 이거만한 게 없어요. 정말 너무 추천드리고요. 너무 추천드리고 너무 간편하고 진짜 너무너무 추천합니다. 이렇게 뒤에 버튼이 있어서 요걸로 한번 켜서 오픈을 해주고, 빨간불에서 노란 초록불로 바뀌면 이제 여기를 이렇게 누르면 여기서 스팀이 쭉 나오거든요. 근데 정말 너무너무 추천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정말 몇 가지 소개해드렸지? 쉐이크, 그리고 쉐이크랑 같이 먹는 그래놀라, 그래놀라랑 같이 먹는 시리얼. 그럼 요거는 하나라고 먹고, 그거 하나랑 이제 컬리에서 산 반숙란, 그리고 에스알비 효소 클렌저, 그리고 백토웨이브 괄사, 마지막으로 스팀 다리미, 이렇게 딱 다섯 가지 소개를 드렸는데, 제가 이것도 그냥 막 정한 게 아니라 막 어젯밤에 성현이랑, 아, 내가 요즘 진짜 잘 쓰는 게 뭐 있을까? 자기야, 내가 집에서 진짜 잘 쓰는 게 뭐 있지? 어, 뭐가 있을까? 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딱 요것들밖에 없더라고요. 막 저희가 이제 같이 살고 하니까 사람들이 되게 막, 아, 빈님 신혼집에 정말 이건 정말 잘 샀다 하는 거 말씀해주세요 하는데, 사실 신혼집에 잘 샀다라고 생각하는 건 아직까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막 생각을 해보니까 그냥 딱 생각나는 게 이렇게 정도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믿고 구매를 하셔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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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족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가지를 소개를 해드렸고, 다음번에는 뭐 코디템이라든지 좀 약간 요런 것들을 또 생각해보고, 좋은 게 있으면 또 가지고 오고, 궁금한 게 있으면 또 남겨주시면 제가 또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안녕.